지난 시간에 간단하게 영어식 발성법과 한국어식 발성법의 차이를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또 다른 영어의 소리와 한국어의 소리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준비해 보았습니다. 공책에서 시작해 볼게요. 한국어 국어 공책 보면은요, 네모 칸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었어요. 그 안에 초성, 중성, 종성 이 세 가지가 있다면 다 집어넣는 형태로 저희가 써왔잖아요. 우리나라 말은 그 집어넣어져 있는 음의 단위를 하나하나 하나 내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한마디로 안녕하세요 이와 같이 읽더라도 전혀 이해에 문제가 되지 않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 음절을 내는 반면에 영어는 공책이 어떻게 돼 있던가요? 옆으로 이렇게 쭉쭉 뻗어져 있죠. 그 옆으로 뻗어져 있는 거에다가 고양이라면 C, A, T 하고 옆으로 쓰게끔 되어 있었어요. 강아지도 마찬가지예요. D, O, G 옆으로 풀어냈죠. 이 옆으로 풀어낸 알파벳의 소리를 순차적으로 읽어내는 것이 바로 영어의 소리법이 되겠습니다. Cat, cat 혹은 dog, dog 처럼 읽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 분들은 이 영어를 한국어 공책처럼 또박또박 읽는 습성이 있죠. 바로 dog, dog 혹은 cat, cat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읽어내야 될 소리들을 한 번에 뭉쳐서 소리내는 모습이에요. 바로 그 포인트가 발음보다 더욱 어, 이거는 영어 소리가 맞아, 영어 소리가 아니야 라는 걸 판가름하는 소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영어를 읽거나 소리 내실 때는 이 영어식 소리 법칙을 따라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 발음, 영어 단어들을 읽는다든지 이런 연습을 할 적에는 사실 발음이 크게 문제가 된다기보다는 이 읽어내는 방식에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옆으로 쭈쭈쭈쭈쭈쭈쭈 이어내듯이 연습을 하면 훨씬 더 효과가 좋아요. He is a boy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처음 말하기를 연습할 적에는요, 이것을 he is a boy 라고 단어 단어 단어로 보기보다는요, 한 문장으로 붙여서 소리를 he's a boy, he's a boy 이런 식으로 연습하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돼요. She is a girl. 그죠? 하지만 딱딱딱 국어 공책처럼 나눠 있는 것이 아니라 붙여서 she's a girl, She's a girl 하면서 순차적으로 나와 있는 영어의 모음과 자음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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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서 쭉 연습을 하는 거예요. 절대로 국어 공책처럼 딱딱딱딱딱 읽으면 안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해가 안 되신다면 거꾸로 생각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영어식으로 평생 말하던 분들이 한국어를 배우잖아요. 그러면 외려 이 영어식 말하는 것을 한국어에 입히는 경향이 있어요. 아직은 한국말이 서툴러서 이런 식으로 한국말을 하는 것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말하는 외국인들의 특징은 우리나라 말의 초성, 중성, 종성을 한데 붙여서 발음하는 것이 아니라 순차적으로 마치 영어처럼 뜯어내어서 풀어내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귀에는 분명 유창한 컨텐츠의 한국어지만 뭔가 좀 이상하고 어색하게 들렸던 거랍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우리가 영어를 한국어처럼 읽으면은 혹은 한국어처럼 말을 하면은 그들 귀에는 이상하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Hi, my name is Gwen. I'm fine, thank you, and you 이러면 안 되고요. Hi, my name is Gwen. I'm fine, thank you, and you 와 같이 자음 모음을 순차적으로 밀어내듯 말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영어 소리를 잘 이해해야지 영어 말하기를 잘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단순히 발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 명심하셔야 돼요. 오늘 당장 책꽂이에 있는 책 아무거나, 영어책 아무거나 꺼내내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단어, 단어, 단어 단위로 읽지 마시고요. 그냥 알파벳을 쭈루루루루루루루 연습을 쭈루루루루루루루 이어내면서 해보도록 하세요. 화이팅!